집합 U는 일에서 백까지 있고, 어, 원소의 개수가 가장 적은 것은, 자, 삼이 A 원소 들어갔네. 그럼 일단은 A는 삼은 무조건 확정입니다. 삼 되죠. 자, 삼이고 M이 A, 엠엔이 동시에 A 원소라. 그러면은, 그럼 이렇게 되는 거지. M은, M은 지금 삼이 되고 N도 삼밖에 지금 없잖아. 유일하게, 그죠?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. 그 다음에 M 플러스 N이 U이면, 자, M 플러스 N 삼 더하기 삼은 육은, 자, U에 포함되죠. 그러면 이 육이 뭐라고? A 원소라고. 육이 A 원소라고. 그럼 이게 육, 이게 적어줘야지, 이렇게. 자, 뭐 벌써부터 이렇게 나온다, 그죠? 이렇게. 자, 삼의 배수라는 건 눈치를 채고 있죠. 삼하고 육이 있어. 그러면 M이 삼이고 이제는 육을, N을 육. 육을 하게 되면은 삼 더하기 육은 구인데, 자, 이것도 전체 집합 U에 포함되지. 일하고 백 사이에. 그러므로 이 구도 A의 원소가 되는 거야. 구가 됩니다. 이렇게 세로로 뭐 십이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겠죠. 그죠? 삼의 배수를 말하는 거죠. 결국 구십구까지 가는 거. 그러므로 이 번이 되겠습니다.